이천이십오 년 여름, 한국의 음악과 전통주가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손을 잡았다. 트롯계의 신사로 불리는 가수 장민호가 전통주 전문기업 우리술컴퍼니와 함께 한국의 맛과 맛을 세계에 전하는 프리미엄 전통주 프로젝트에 나선 것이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음악 팬뿐만 아니라 미식가, 한류 콘텐츠 관계자들까지 관심을 보였다. 단순한 협찬이나 모델 활동이 아닌 기획부터 제작, 브랜딩, 마케팅까지 장민호가 직접 관여하는 올인 프로젝트이기 때문이다. 무대 위의 장민호는 특유의 부드러운 미소와 진중한 목소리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가 전통주를 만들 때도 철학은 같았다. 그는 시음회에서 첫 모금을 마신 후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 술은 입안에서 노래처럼 흘러야 합니다. 첫 음은 부드럽게, 마지막 여운은 깊게 남아야 하죠. 이 한마디에 양조장 장인들의 눈빛이 반짝였다. 그날 이후 원재료의 비율과 숙성 기간, 심지어 누룩의 발효 온도까지 조정하는 과정이 수차례 반복됐다. 장민호는 팬들에게 소개할 술이라면 제 노래처럼 오래 기억에 남아야 한다는 이유로 가장 미세한 향의 변화까지 꼼꼼히 체크했다고 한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상품 출시가 아니라 지역 농산물과 양조장의 재발견이다. 우리술 컴퍼니는 이번 전통주를 위해 전국 농가와 직거래를 진행, 전남 곡성의 유기농 쌀과 경북 봉화의 전통 누룩, 그리고 깨끗한 상한 지하수를 결합했다. 이 과정에서 농민들은 우리 쌀이 가수 장민호와 함께 세계로 나간다는 소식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일부 지역 양조장은 이 프로젝트 덕분에 신규 설비를 도입하고 청년 양조사들을 채용하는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다. 우리술 컴퍼니와 장민호는 국내 시장을 넘어 글로벌 무대를 겨냥하고 있다. 일본 동남아시아에서는 프리미엄 사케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K쌀술로 포지셔닝, 유럽과 북미에서는 문화 체험형 주류로 브랜딩해 K 콘텐츠 플러스 미식의 결합을 보여줄 계획이다. 특히 장민호의 해외 팬덤을 활용해 온라인 한정판 패키지 판매, 전통주 라이브 tasting 방송, 한류 페스티벌, 시음 부스 등 다채로운 이벤트가 준비 중이다. 또한 패키지 디자인에는 한복의 곡선미와 한국 전통 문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그래픽이 사용될 예정이다. 이는 단순히 술을 마시는 경험을 넘어 병 하나로 한국의 미학을 느낄 수 있게 한다. 관계자에 따르면 장민호는 협업을 제안받았을 때 단번에 수락하지 않았다. 그는 제 이름이 붙는다면 책임감 있게 모든 과정을 함께 해야 한다는 조건을 걸었다. 그 후 그는 직접 양조장을 찾아 장인들과 술을 빚고 시음회에서 팬들과 솔직하게 의견을 나누며 해외 홍보 영상에 들어갈 대사까지 스스로 준비했다. 장민호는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음악이 마음과 마음을 잇는 것처럼 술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기념일, 축하 자리, 혹은 혼자만의 위로가 필요한 순간 그 곁에 이 술이 있었으면 합니다. 프리미엄 전통주는 팔월 하순 첫 공개를 앞두고 있으며 구월부터 전통주 플랫폼 우리술 한잔과 주요 유통 채널에서 본격 판매된다. 또한 한정판 사인 패키지, 팬미팅 시음회, 에스엔에스 챌린지 등 출시 이후의 마케팅 계획도 이미 촘촘히 세워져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할 경우 K전통주가 K-팝, K-드라마에 이어 세계 시장에서 하나의 한류 장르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전망한다. 오늘 오전 우리술컴퍼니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출시 첫해 수출 매출 목표 십억 원이 아니라 백억 원을 달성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공식 발표했다. 이 숫자는 한국 전통주 업계에서 전례 없는 규모다. 국내 전통주 수출 시에는 제브시 시장이 연간 약 육백억 원 규모라는 점을 고려하면 단일 브랜드가 첫 해에 십억 원이 아니라 백억 원을 목표로 한다는 것은 업계 판도를 뒤흔드는 도전이다. 기자회견이 열린 장소는 서울 한강변에 위치한 한 호텔 컨벤션홀. 입구에는 대형 엘이디 스크린에 장민호가 전통주 병을 들고 있는 광고 영상이 반복 재생되고 있었고, 홀 안쪽에는 실제 시제품과 고급 패키징이 전시되어 있었다. 기자, 수입업체 관계자, 미식 유튜버, 해외 바이어 등 이백여 명이 몰려들었으며 일부 팬클럽 회원들은 직접 손편지를 들고 찾아와 장민호를 응원했다. 무대에 오른 장민호는 특유의 단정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백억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매출 목표가 아닙니다. 한국 전통주를 세계인의 식탁 위로 올리는 첫걸음이죠. 발표 직후 업계 전문가들의 의견은 엇갈렸다. 한 주류 유통 전문가는 십억 원도 결코 쉬운 목표가 아닌데 첫 해부터 백억 원을 말한다는 건 매우 공격적인 계획이라면서도 장민호의 브랜드 파워와 한류 콘텐츠 결합 전략을 감안하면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다. 실제로 장민호는 국내외에 걸쳐 이백만 명 이상의 팬덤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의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합산 오백만 명에 이른다. 만약 이 중 오 퍼센트만이 제품을 구매해도 초기에 최소 이십오억 원 이상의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온다. 우리술 컴퍼니가 발표한 수출 전략은 다음과 같다. 아시아 시장 집중, 일본, 대만, 홍콩 등 사케 문화에 익숙한 국가의 K 전통주를 프리미엄 대안으로 제시, 유럽 미식 시장 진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의 미슐랭 레스토랑과 제휴해 Korean Premium Craft 술로 브랜드 포지셔닝, 미국 한류 커뮤니티 공략, K-팝 콘서트, K-드라마 팬미팅, 한식 페스티벌의 공식 파트너로 참가, 온라인 직판 플랫폼 확대, 아마존, 쇼피, 라자다 등 글로벌 전자상거래 채널 입점. 흥미로운 점은 병 디자인에도 수출 전략이 녹아있다는 것이다. 아시아 시장용 제품에는 금박 전통 문양을 강조하고 유럽, 미국 시장용 제품은 모던한 라인과 심플한 타이포그래피를 사용해 세련된 느낌을 준다. 우리술 컴퍼니가 공개한 내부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장민호가 모델로 참여한 제품은 평균적으로 기존 제품 대비 판매 속도가 삼, 두 배 빨랐다. 또한 장민호 관련 콘텐츠의 해외 조회수 중 약 사십이 퍼센트가 일본, 동남아, 북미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어 해외 직구 수요가 이미 상당히 높다는 분석이 나왔다. 여기에 팬덤 마케팅을 결합하면 단순 주류 판매를 넘어 팬 문화 소비로까지 확장할 수 있다. 예를 들어 한정판 사인병이나 패키지에 팬 이름 각인과 같은 이벤트를 통해 팬심이 곧 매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기자회견에서 우리술 컴퍼니 대표는 인상적인 발언을 남겼다. 우리는 술을 파는 게 아닙니다. 한국의 맛, 향, 그리고 이야기를 파는 겁니다. 병 속에는 장민호 씨의 음악과 철학, 농민들의 땀과 장인들의 혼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 발언 이후 행사장에는 잠시 박수가 이어졌다. 그만큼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하려는 의지가 강하다. 행사장 밖에는 한국뿐 아니라 일본, 태국, 필리핀, 미국에서 날아온 팬들이 있었다. 일본 팬 마키 삼십이는 이렇게 말했다. 장민호 씨의 노래를 들으며 한국어를 공부했어요. 이제는 그분이 만든 술을 일본 친구들과 마시며 한국 문화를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에스엔에스에서도 장민호 전통주, 개서주, 백억 도전 등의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다. 특히 해외 팬들은 이건 술이 아니라 기념품이라며 출시되면 두 병은 마시고 일 병은 보관하겠다는 반응을 보였다. 백억 원이라는 목표는 분명 쉽지 않다. 하지만 장민호와 우리술 컴퍼니의 행보는 이미 기존 전통주 업계의 한계를 넘어섰다. 한류의 힘, 팬덤의 결속력, 그리고 전통과 현대를 잇는 스토리텔링, 이 세 가지가 맞물린다면 이번 프로젝트는 한국 전통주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지도 모른다. 글로벌 라이브 시음회, 장민호가 직접 시음하며 해외 팬들과 소통, 패키지 디자인 공모전, 전 세계 팬들이 직접 병 디자인 제안, 전통주 플러스 음악 패키지, 술과 함께 미공개 음원 다운로드 코드 제공. 이제 남은 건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것이다. 백억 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건 전통이 세계로 나아가는 발걸음이며 한 사람의 가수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문화의 다리를 놓는 여정이다. 여러분은 장민호와 우리술 컴퍼니의 백억 원 도전이 현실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전통주가 세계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요소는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다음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전통은 지키는 것만으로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것을 시대와 세계에 맞게 다시 빚어낼 때 비로소 미래가 됩니다. 이번 백억 원 도전은 그 증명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Hinweis. 본 영상 또는 기사에서 언급된 내용은 제작 시점의 자료와 인터뷰를 기반으로 구성되었으며 일부 정보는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을 경우 이는 의도치 않은 오류이며 시청자 및 독자 여러분의 제보를 통해 신속히 수정하겠습니다. 본 콘텐츠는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정보 오류 및 허위 정보 방지 정책을 준수합니다.